시즈니 보고 싶었어? 시즈니 저 보고 싶었어? 오, 정말 시즈니 진짜 오랜만이다. 시즈니 우리 안 다치게 조심히 볼 수 있죠? 네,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NCT CJ입니다. 시즈니 보고 싶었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재밌게 놀아요.
시즈니 안녕하세요, NCT 시온입니다.
시즈니 보고 싶었지? 네, 보고 싶었다.
아, 시즈니 자리에 조금만 앉아서 볼 수 있을까요? 다치면 안 되니까
다치면 안 돼요.
다 같이 앉아서 봅시다. 오케이. 시즈니 응원법 한번 들어볼까요? 뭐야, 이거 로그인 부산인데? 와, 진짜 예쁘다. 네, 국경을 넘어 한류로 하나 되는 글로벌 페스티벌 부산 원아시아 페스티벌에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부산은 저희 NCT WISH도 정말 좋아하는 도시인데요. 오랜만에 부산에 온 소감 한 명씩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저희 작년에 School of Wish 전국 투어로 부산에 와고 또 행사로 한번 왔었는데 또 이렇게 또 다시 부산에 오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자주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시즈니.
네, 오늘 오랜만에 부산에 왔는데요. 이번에도 재미있게 놀아봅시다.
와, 부산 살아있네. <laughs> 저희 작년에 전국 투어하러 부산 처음 와봤었는데 이번에 뭔가 작년에도 진짜 뜨거웠지만 이번에도 정말 뜨거운 도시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짜 고마워요.
네, 오늘 진짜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끝까지 함께 즐깁시다. 즐깁시다.
네, 이렇게 시즈니랑 부산에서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네, 사투리 한 번 해도 돼요? 아, 진짜. 아, 근데 전혀 했다. 아, 근데 한 번 더 할게요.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시즈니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부산에 와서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어제도
낙곱새.
낙곱새랑
낙지?
낙곱볶음 이랑 매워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오늘 국밥 먹었잖아요.
맞아요.
네, 오늘 국밥도 진짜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부산하면 국밥이죠.
네, 오늘도 여러분과 저희 NCT WISH 모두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 봅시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근데 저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뭐요?
부산이라면 바다가 예쁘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초록색 바다를 보고 싶거든요.
아, 근데 시즈니가 예쁘네. 오!
파도 타기를 할 수 있나 싶은데.
여기서부터? 잠깐! 그럼 제가 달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준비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얘들아 해줘. 그러면 나 뛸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짠!
와. 반대. 아, 반대 다른 사람, 반대 다른 사람. 반대 다른 사람. 둘, 셋. 와.
와, 잠깐만.
와, 근데 진짜, 진짜 예쁘다.
근데 약간 이렇게 뭔가 세로로 길다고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이런 데서 파도 타기 공연도 뭐 거의 처음인 것 같고 파도 타기도 처음 해보는데 그 처음을 역시 우리 예쁜 시즈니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가 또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사쿠야가 춤으로 한번 스포를 해볼까요? 표현해볼까요?
갑니다.
변화를 가졌어요. 자, 여러분 달리기 때문에 5초만 숨 쉬고 시즈니 안녕. 와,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자, 그러면 저희도 다음 두 곡 연달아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